쿠팡 비비고 한입 떡갈비 냉동 정보. 씨제이 제일제당 비비고 한입 떡갈비는 쿠팡에서도 인기 있는 냉동 간편식 제품입니다. 보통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에 데워 먹기 좋고 밥 반찬이나 아이들 간식으로도 많이 찾는 제품이에요. 주요 특징 및 정보. 일반적인 정보. 제품명 비비고 한입 떡갈비. 유형 냉동 간편식 떡갈비. 특징 한입 크기. 먹기 좋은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 아이들이나 혼밥족에게 편리합니다. 조리 간편성, 전자레인지, 프라이팬, 에어프라이어 등으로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용도, 밥 반찬, 도시락 반찬, 간식 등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격 및 후기 확인 팁. 쿠팡에서 정확한 현재 가격, 용량별 옵션, 그리고 실제 구매자들의 후기를 확인하시려면 다음 단계를 참고해주세요. 일. 쿠팡 앱 또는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이. 검색창에 비비고 한입 떡갈비 또는 쿠팡 비비고 떡갈비를 검색합니다. 삼. 제품 페이지에서 로켓 배송 여부, 할인 가격, 용량 옵션을 확인합니다. 사. 고객 리뷰 섹션을 확인하여 맛, 식감, 조리 편리성 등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평가를 살펴보시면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될 거예요.